또 찾을게.
또 찾을게.
연어를 사면 항상 해먹어. 잘 먹.
간단하잖아. 잘 먹.
간장국수. <laughs> 야, 안 먹는다며.
아니, 비벼주는 거잖아.
다 비벼서 왔어.
아니, 그리고 이게 봐봐. <laughs>
<laughs> 진짜 뒤질래?
아니, 근데 양이 너무 많아. 너 이거 100% 남겨. 그럼 이거 날아가. 음식 남기는 거.
나 안 남겨.
유튜브 날아간다고.
안 남긴다고.
그러니까 남기면 날아간다고.
안 남길 거라고. 젓가락을 가져오든가.
간장 설탕 조금씩 더 넣어야 돼. 조금 더 넣을까?
간장맛. 다시 먹어볼게.
먹어봐. 간장 살짝 넣었어. 아니, 내가 못 믿겠다. 테스트 좀.
안 드신다면서요.
제가 확실히 나아졌는지 봐줘야죠.
젓가락 가져와.
아, 이거 내 기준 설탕 좀 더 넣어야 되는데.
먹지 마. 잘 먹.
야, 잘했다.
마라 짜파게티.
그 짜.
얘는 그냥 짜장. 색깔이 확연히 차이가 있군.
완전 다르지?
여기 막 그 건두 같은 것도 있어. 건더기.
내가 마라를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.
완전 마라야. 맛있다. 마라. 응, 그치?
완전 마라야. 내가 마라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렇지 꽤 잘 만든 것 같은데?
응, 잘 만들었다 이거.
괜찮은데?
잘 먹.
잘 먹.
만두강정?
내가 했어.
잘했어.
먹어보자.
국 남은 등갈비 마지막.
이게 소스를 맛을 안 봤거든?
맛있다.
내가 생각한 그 맛은 아니긴 한데 먹을만하다 그래.
잘 먹.
잘 먹.
파스타.
파스타.
제가 한번 기미 해보도록 할게요. 귀여운 장아 그릇.
아, 이 그릇 너무 좋아.
그치?
응.
얜 짱구.
<laughs> 좀 짤 거야. 맛은 있어 근데.
맛있다. 응.
맛이 없을 수가 없어.
맛있어. 오늘은 새우도 없어서 마늘밖에 없다.
그냥 진짜 퓨어.
진짜 알리올리오. 잘 먹.
잘 먹.
많진 않지. 많진 않아.
꾸몽 나갔는데 또 혼자 알리올리오. 마늘 폭탄. 그리고 이거 마늘장아찌. 내가 한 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너무 맛있다. 잘 먹. 오늘은 크림 섞어야 돼.
크리모 파스타.
지금은 일부러 말아놓은 거고.
섞어주세요.
왜 섞어야 되냐면 트러플 오일을 뿌렸어. 원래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잘 어울릴 것 같아서.
맛있어. 매콤하네?
페페론치노 엄청 많이 넣었어요.
나는 맛있는데?
한 20개 넣었어요.
매운데?
그렇게 맵네.
좋아. 응. 끝에가 매워, 끝에가. 잘 먹을게요.
나쁘지 않다. 잘 먹.
잘 먹. 김치찜.
순두부 김치찜에 김치를 추가했어.
얘는 참치 주먹밥.
근데
잘 먹. 질리클랩 한 날.
잘 먹.
잘 먹.
맛있다.
내가 널 위해 사왔어. 나갔을 때.
날 위해 사온 거야?
응. 얘는 할배 입맛. 흑임자 피칸. 그리고 얘는 말차 마카다미아. 그리고 얘는 카카오 호두. 맛있다.
맛있는데?
버터링 식감인데? 버터가 진짜 많이 들어가는 과자 맛.
생각보다 맛있는데 더? 잘 먹.
잘 먹.
김치찌개.
김치찜 남은 거에 스팸 넣어서 먹기. 아까 스콘 한 입씩밖에 안 먹고 넣어놨어 다시. 오늘 애들 오면 주려고.
오늘 애들이 와요?
네.
어머나 세상에.
잘 먹.
잘 먹.
감자튀김.
맘터.
야미. 아니 먹지도 않았는데.
나 김치찌개 맛있다.
국물이 맛이 반항한데요.
에드워드릭의 셰프 컬렉션 김치찌개?
이야, 기가 막힌데?
엽떡 BBQ 황올.
된장찌개 맛있겠는데?
된장찌개 이거 국물 하나 들이켜봐. 국물 들이켜봐.
나도.
아 뭐야? 된장찌개 맛이 좀 이상한데?
어, 매워.
아, 맞아. 이거
어, 매워.
엽떡 오리지널. 잘 먹.
잘 먹.
장어.
장어.
맛있다.
형님.
왜? 잘 먹.
잘 먹.
카페. 어떻게 보여주고 싶은데? <laughs> 이렇게?
살짝 멀리 멀리 보여주면 돼.
뭔가 되게 넓어.
바베큐.
Hi.
야, 고기 온다.
대홍동.
아니 너무 많아요.
고기. 미친놈들아, 니네가 집었잖아 마트에서.
아니 너무 많아요.
도라인가봐.
아 이거 어떻게 다 먹어.
맛있다.
잘 처먹.
잘 먹.
파이어. 오.
마지막으로 잘 굽기 콘텐츠. 약간 야, 냄새 난다 근데, 그지?
솜사탕 냄새나. 여기 봐.
오?
제가 구웠어요. 겁나 잘 구웠죠?
신기하다. 이거를 벗겨냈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.
요 상태가 된 거지.
박구모가 잘하네. <laughs> 빨리 꺼, 이씨.
야, 태우지 말라고 꺼.
아깝다고.
야, 불 이쁘다.
아이씨.
오, <laughs> 너 도대체 뭐 하는 거야?
아니 이거는 그냥 태운 거잖아요.
<laughs> 탄내 지리네. 아, 불 꺼진다. 석탄. 애들 다 자는데.
그렇게 얘기하는, 계속 크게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?
아니, 컨셉. 애들 자는데 라면 끓여 먹기.
먹기 잘 먹.